먼저 귀한 시간 내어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인사를 전합니다. 이제 잠시 후 결혼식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휴대폰은 다시 한번 진동 또는 무음으로 설정해 주시고 두 사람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축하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노건우 군과 신부 류지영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오늘 예식의 첫 번째 순서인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두 사람의 인생을 하나로 잇는 아름다운 시간인데요. 모두 뒤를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나도 아름답고 고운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마 이 순간이 처음이라 많이 떨릴 것 같은데요. 잠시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시면 긴장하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여러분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다정한 모습으로 두 손을 꽉 맞잡은 채 결혼식 입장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단상 위에 오르셔서 화촉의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촉은 먼저 신랑 측 어머님께서 화촉의 점화를 하신 이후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 화촉에 점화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신랑 측 어머님께서 화촉에 점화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도 화촉에 점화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머님들께서 단상 앞으로 나오셔서 서로 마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로 상호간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정면을 보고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네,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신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는요, 천천히 혼주석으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양가 어머님들의 합촉점화 순서를 만나봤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이죠. 바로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뒤를 돌아보시겠습니까? 뒤쪽에는 스포트라이트가 신랑을 향해 아주 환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너무나 멋진 신랑의 모습인데요. 여러분, 우리 신랑이 오늘 멋있다고 생각하신 분들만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우리 신랑에게 응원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자, 이제 신랑님께서는 하객 여러분들 응원을 가득 담아 힘찬 발걸음으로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멋진 신랑 입장! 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주인공 노건일군이 늠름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신랑께서 당당한 모습으로 입장을 해 주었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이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를 만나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를 돌아봐 주실까요? 지금 문 뒤에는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설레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데요. 잠시 후 눈부신 신부가 등장할 때 여러분께서는 가장 따뜻한 마음으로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등장. 네, 여러분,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부님께서는 버님을 위로 천천히 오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신랑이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서로의 시선이 머무르는 곳으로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여러분 축복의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우리 신부님께서 이제 신랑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신랑님께서는 신부님께 부케를 전달해 주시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님께서는 신부의 손을 잡고 천천히 약속의 단상 위로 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사람의 아름다운 순간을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두 주인공이 아름답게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입장을 마치고 가족과 여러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서로의 눈을 바라봐 주십시오. 어제는 연인으로서 인사를 나누었다면 오늘은 부부로서 인사를 나누는 그 첫 번째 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서로 존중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천천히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죠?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이제 하객 여러분을 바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직접 준비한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혼인서약서를 우리 신랑 신부님에게 전달을 해주시고요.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두 사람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준비가 되시면 천천히 낭독을 시작해 주십시오.
신랑 노건우는,
신부 류지영은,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아내가 매일 웃을 수 있도록 다정다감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리액션을 잘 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다툴 때면 제가 잘못하지 않아도 미안하다고 먼저 말하겠습니다.
그러면 못 이기는 척 잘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아내를 위해 지금처럼 항상 웃겨주겠습니다.
저는 남편이 조금 덜 웃기더라도 리액션 부자가 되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기 전에 가장 맛있는 부위를 아내에게 먼저 주겠습니다.
치킨을 주문할 때 다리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닭다리 멘붕 세트만 시키겠습니다.
시간이 지나 백발이 되어도 손을 잡고 산책을 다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 백발이 되어도 카페에서 커피 한잔하며 도란도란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이를 여러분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5년 8월 2일 신랑 노건우,
신부 류지영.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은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히 하나가 되었음을 약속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혼인서약에 이어 두 사람이 부부가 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는데요. 네, 오늘 성혼 선언문은 특별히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들과 그리고 양가 부모님을 대신해서 앞에 있는 사회자가 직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노건우 군과 신부 류지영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5년 8월 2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덕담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덕담은 특별히 우리 신랑 측 아버님께서 직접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아버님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신랑 노건우 아빠 노한종입니다. 폭염과 열대야가 계속되는 이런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두 사람의 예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참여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 건우는 어렸을 적부터 상당히 체면을 중시했던 것 같습니다. 양말을 신지 않고 밖에를 절대 나가지 않으려고 하거나 또 반바지를 입고는 밖에를 안 나갔습니다. 항상 집에서도 양반 자세를 하고 앉아있는 의젓한 아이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까지 부모의 큰 속을 한 번도 안 썩히고 이렇게 성장해준 아들, 이 자리를 빌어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지금부터 30여 년 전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100세를 눈앞에 두고 99세 가을에 돌아가셨습니다. 집에 모셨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직전 저희 식구들은 할아버지 곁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숨을 가쁘게 몰아쉬고 있는 할아버지가 안쓰러워했는지 우리 엄마 품에 앉아있는 건우가 자기가 먹고 있던 새우깡 하나를 집어서 할아버지 손에 얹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할아버지가 입에 대고 녹여서 그 새우깡 하나를 다 드셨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몇 날 며칠 아무것도 못 드시고 물도 못 드신 할아버지께서 건우가 건네준 새우깡을 그렇게 다 드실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가시기 전에 당신은 가시더라도 내 뒤를 이을 이런 새로운 세대가 있구나 하는 안도감을 가지시고 할아버지께서 편안히 가셨을 거로 생각됩니다. 오늘 저희 집안의 새로운 세대를 열기 위해서 제 아들 건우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다. 노건우, 유지영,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의 덕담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는 지금까지 사랑으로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우리 어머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희생과 사랑 덕분에 지금처럼 예쁘게 잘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언제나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어머님께 인사. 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나오셔서 우리 사위부터 한번 안아주실까요? 네, 우리 사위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안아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한 가정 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딸도 한번 안아주시고요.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 자리에 이제 앉아주시고요. 신랑 신부는 이제 옆으로 이동을 해서 이번에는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천천히 이동을 해서 우리 부모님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의 지극한 사랑과 올바른 가르침 덕분에 이렇게 바르고 듬직한 가정이 되어 하나의 가정을 지키려 합니다. 그 가르침이 헛되지 않게 저희 두 사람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어머님께도 우리 신부님부터 먼저 좀 안아주실까요? 우리 신부님부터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멋진 아들도 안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아버님께도 한 분 한 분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는 무대 중앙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네, 오늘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정면을 바라봐 주십시오. 이렇게 좋은 날을 맞이하여 저희 두 사람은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축복해 주시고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변치 않는 사랑으로 행복한 가정 이루겠습니다. 다시 한번 찾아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 언제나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요. 이번에는 우리 신랑 신부를 축하하기 위한 특별한 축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 축가는 우리 신랑님의 친구분이죠. 바로 백상민 군께서 준비해준 축가입니다. 오늘 부를 노래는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입니다. 여러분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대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바닥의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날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함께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시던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님의 너무나도 감미로운 축가를 만나봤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이제 어느덧 마지막 순서죠. 저희가 이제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신랑 신부님께서는 행진 준비를 위해서 번역로드 아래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잠시 후에 이제 신랑 신부가 부부로서 첫걸음을 내딛게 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을 드리겠고요. 중간중간에 우리 신랑 신부 행진하는 모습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담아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인생이라는 첫 시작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날엔 더 많이 웃고 힘든 날엔 조금 더 천천히 걸으며 함께 살아갈 날들을 하나씩 써내려가랍니다. 두 사람의 인생 속에 오늘 이 순간이 다시 꺼내보고 싶은 순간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마지막까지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두 사람의 행복한 여정을 위해 신랑 신부 행진!
네, 이것으로 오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인데요. 가족 및 친지, 의인식장 등등 여러분들께서는 잠시만 기다리신 후 함께 촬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발 걸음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연회장은 2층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사람의 앞자리 오늘 이 순간처럼 늘 따뜻하고 찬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